하나 벽달 중.
내 쪽에서 안 보여?
빠졌고. 2층 살렸다.
하나 기절.
샷.
나 뒤로 도는 중?
음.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내 앞에 대치 중.
시작해?
폭 간다. 나 빠지는 중.
오케이. 다 받고 정호 앞에 거. 끝났다, 끝났다.
그,
몇 명인지 내가 일단 못 봤어. 두 명은 봤거든? 하나 누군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주위에 얘들 많아갖고 그냥 집 받고 바로 밀어야 될 것 같아. 부시 간다잉. 현동아 오른쪽 저 바위 쪽에 연막 펴주고 주시. 앞에 나와 있다 하나?
음.
와, 아,
와,
와우.
아, 다 있네. 다 있어.
우측, 우측. 아, 이거 걸리면 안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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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바깥담, 4번 담. 4번 담 하나 있다, 4번 담.
천천히.
아이고,
미안해, 미안. 응, 맞네.
나이스.
링스가 잡아줬다. 제 마지막이다, 하면.
우와. 어?
어, 오른쪽, 옆으로 돌았어, 옆으로.
와우, 어떻게 알아?
아니야, 보급 옆이야, 저거.
어?
보급 옆에 있었어.
어, 그래? 오른쪽, 오른쪽. 응.
나 떨어졌음.
아씨, 왼쪽 노란 핑.
앞에, 앞에.
아, 삥이 없네, 이거.
어, 그리고 여기 노란 핑에도 있어. 딱 노란 핑.
나이스. 라스트 창고. 하나 모르겠네? 라스트 아니잖아. 둘 남았잖아.
살렸을 거야, 이거.
창고 안에. 왼쪽으로 간다? 옮겨라.
음, 있다.
끝났어, 끝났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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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휴! 걸렸네, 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쏜지 알아? 카고팔?
카고팔 건너편이었어.
그 창고. 홀리 쉣.
어, 없어?
어?
응, 너 1층 들어갔다. 하나 붙다가 여기서. 하나 어디 다운이야? 어, 하나 더 붙는다. 하나 단차 또 붙었어.
승현아, 집안에 들어왔어, 집안에 들어왔어.
아, 씨발, 좆됐다. 1층, 1층. 아, 삥. 삥을 제대로 맞았네.
끝, 끝.
끝났다, 끝났다. 어, 이게 닿는다고?
그니까.
4번 봐야 돼. 4번 뛴다, 4번. 4번 길리. 하나야, 얘.
잠깐만.
얘 라스트, 얘 라스트.
다른 팀. 응, 다른 팀이네. 안 넘는다고 이걸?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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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좋다, 좋다.
후! 아, 링스 야무지게 썼다, 이거.
이거 링스 있어서 이건 저거 된 거야. 링스 먹고 차에 있다가. <laughs> 근데 또 여기 와가지고 저지랄하고 있는 거야. 어, 앞창 먼저 클리어 시키자.
하나 더. 잡았어, 잡았어. Last, last, last 바깥에.
하나, 하나 더. 간다, 간다. 어.
아킬이야? 개피, 개피. 두 대. 나이스. 어, 이게 럭키 헤드샷.
여기 주황ping 쪽 컨테이너
파란 핑도 있는 거지, 현성아.
어, 우리 둘러싸였다, 지금.
앞에 사운드 난다? 두 명.
빠졌고.
두 명 잡았고. 하나 기절인데 밖에 살릴 수도. 하나 있던 게, 하나 있던 게 전에 있던 재원이 창고 쪽으로 갔거든?
야, 3번 픽에 하나 있어. 3번 픽 컨테이너.
아, 하나 창고 보였다. 집 쪽인가? 유령집 쪽?
어, 조금 멀었는데? 사운드가?
내가 볼게. 창고.
강남 3창인가 아니면?
차 소리, 차 소리.
아, 블루칩 그 언덕 올라간다 애들. 한 명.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보인다, 보인다. 자리 잡을게, 나.
일단 한 명.
올라간 거 보여? 계속?
하나 올라간 거 내가 봤거든, 언덕? 하나 물렸어?
창고 한 명 들어왔어.
나이스.
더 있어, 산성?
더 모른다, 더 몰라.
사운드 없지. 돌산.
아, 여기 차 하나 박혀있네.
아, 블루칩 돌산?
야, 재원아, 너 자리 안 좋아. 애들 들어왔어. 이쪽에 들어왔다니까?
어, 기다려봐.
첫답 기절, 첫답 기절.
응, 응.
나이스, 나이스.
뒤에만 보면 돼 이제.
아니, 이제 여기 오는 거 봐야 돼. 두 명 뛰었거든?
아, 내 쪽 사운드. 아, 이쪽에 붙었어.
이거 봐줘야 돼. 산성이 쪽 봐줘야 돼.
3번 붙었어, 애들.
응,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기 한 명.
두 대, 두 대, 3번 두 대. 얘들아, 강북에서 누구 잡아먹는다.
오케이.
확인.
기절함, 일단 기절함.
아, 따개비도 왔다. 너 왜 이렇게.
아, 내 창고 붙는다. 내 창고 붙는다.
아, 참.
들어왔다, 한 명.
여기 들어갔어. 여기 하나 들어갔어.
한 명 들어왔어.
아, 반대 입구 봐줄게.
하나 넘어갔어.
두 명 들어왔다. 아, 투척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따개비도 붙었는데, 이거.
여기 앞에 있어. 야, 재원아, 여기 드럼통 앞에 있어.
하나 더 갔다.
1번, 3번 두 명이야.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이야.
야, 폭폭폭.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선석. 하나 더 있다.
세 명?
나이스. 끝난 거지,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끝났어. 끝났어.
얘 마지막 기절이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마지막 기절이야.
기절이라고? 어시 들어왔는데?
우리 편 붙은 거 조심해. 이거 사운드 나는 거 같거든? 따개비도 있다, 이거.
아,
있다, 아, 따개비 조심,
아, 여기 하나. 아, 철탑. 철탑 계단.
어. 선생님 쭉 와봐, 쭉 와봐.
보고 뛰는 거야?
응, 응, 응. 보급 뒤에. 뭐냐?
라스트 그럼 아까 걔인가?
보급 뒤에. 보급 뒤에 있고.
아, 하긴, 하긴.
에피.
나이스.
와용.